시대가 변하면서 교사의 모습도 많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노래로 소통하며 아이들에게 꿈을 전해주는 노래하는 교사들을 윤혜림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에어컨 좀 틀어주세요. 너무 더워요. 냄새 쩔어요.
학교에서 겪는 일들을 톡톡 튀는 가사와 흥겨운 멜로디로 엮어낸 노래입니다. 이 곡을 만들고 부른 사람은 바로 초등학교 교사들입니다. 교직 경력 10년 차인 박대현 교사와 5년 차인 이가연 교사. 2년 전 이 학교로 발령난 박 교사가 밴드 결성을 제안했고 매주 수요일 노래 연습을 한다는 의미로 수요일 밴드가 탄생했습니다. 지금까지 디지털 앨범만 4장으로 모두 28곡을 만들었습니다. 각종 학교 행사에 노래를 부르면서 교직 사회에서도 신선한 바람을 불어일으키고 있습니다. 학생들에게는 이미 슈퍼스타입니다.
선생님 노래를 들으면 좀 존경스럽기도 하고 저도 커서 선생님처럼 똑똑하고 이쁘고 노래도 잘 부르는 그런 가수가 되고 싶습니다.
학생들과 가볍게 부를 수 있는 노래에서부터 사회 문제도 자연스럽게 풀어내고 있습니다.
선생님, 엄마가 요즘에 힘들대요.
그냥 선생님이 좋아하는 일을 하는 걸 보고 자기도 좋아하는 일을 찾아서 재밌게 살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아이들의 생각을 담은 노래를 만들어서 아이들의 노래로 앨범을 만들고 싶어요.
꿈을 실천하는 교사와 이를 바라보며 꿈을 키워가는 학생들의 하모니로 교실은 웃음이 넘쳐납니다. KNN 윤혜림입니다.